지호야, 뭐 시찰하러 다니냐? 네가? 응? 돼지야, 밥 많이 먹었어? 응, 우리 돼지, 아이고 예쁜 돼지. 돼지야, 응, 나와서 놀아. 돼지야, 응. 돼지야, 돼지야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돼지야, 돼지, 돼지야, 돼지야, <laughs> 돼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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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, 돼지야. 우리 캔디. 응. 궁뎅이 팡팡팡팡팡팡팡. 응? 돼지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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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내려와. 옳지. 놀아주라고. 아이고. 놀아주라고. 이리 와. 돼지야. 아이고. 점프했어. 돼지가. 응? 돼지야. 궁뎅이 팡팡. 궁뎅이 팡팡. 니네들 밥 다 먹었어? 응? 돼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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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돼지야. 누리 엄마 집에 있어. 돼지야. 이거 뭐 하는 거야? 궁뎅이 진짜 그러다 넘어지겠다. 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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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내려왔어 또. 놀아달라고 우리 돼지가. 응. 돼지야. <laughs> 지호가 또 등장했음. 또 건들라 그러지. 안 돼. 지호야. 그러면 안 돼. 음, 빼빼야. 응. 지호야, 우리 돼지. 돼지야. 아유, 귀여워라, 우리 돼지. 예쁘지, 우리 돼지. 돼지야. 응? 응.
돼지야. 돼지야. 어이? <laughs> 빼빼야. 음, 돼지야. 돼지. 지호야. 돼지야. 우리 돼지 봐라. 돼지. 돼지야. 아이고. 휴. 우리 돼지. 아이고. 음, 예뻐라. 우리 돼지 이뻐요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돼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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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리 돼지 좋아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돼지야. 까꿍. 우리 돼지. 아이고, 예쁘네. 아이고, 예쁘네. <laughs> 음. 빼빼야. 돼지 봐. 돼지. 돼지 봐봐. 응, 돼지 봐봐. 응, 응. 돼지 또 왔어, 엄마한테. 응, 놀아달라고. 진이야. 진이도 왔어? 진이야. 아이쿠. 응? 예쁘구나. 얘들아. 요코, 너는 늘 거 위에서 있네. 뽀롱이. 벌써 나비는 벌써 밥 먹고 벌써 저녁 이렇게 뭐야 이게. 나비야. <laughs> 나비야. 아이고 예쁘네 우리 나비. 나비야, 맘마 먹었어? 쭈리. 쭈리야. 우리 집 쭈리. 예삐야. 토니야 일로와. 토니 일로와. 응, 옳지. 자, 토니야.
토니, 코롱이, 에삐, 돼지, 돼지, 돼지야, 엄마, 엄마, 돼지야, 돼지야, 우리 돼지, 돼지.